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이 하루의 시작, 이렇게 새벽 예배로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하시면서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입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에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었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말씀이죠. 예수님의 그 죽음, 예수님이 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 온 족속에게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라는 명령으로 마태복음의 대단원이 마무리됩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부분을 읽을 때는 고통스럽고 슬프지만 예수님의 그 부활의 모습을 보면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가슴 벅차고 새 힘이 솟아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놀라운 역사 가운데서도 이를 믿지 못하고 계략을 꾸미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바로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의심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감추기 위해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덤을 지키던 병사들을 돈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또 십칠 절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의심하는 제자들이 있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략과 의심은 지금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부활에 대해서 믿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지어낸 이야기일 뿐이다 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의 부활과 지금도 살아 역사하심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들의 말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그 영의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심을 깨닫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특히나 현대 사람들은 수많은 정보 체계와 많은 지식 가운데 스스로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의 그 말씀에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기준으로 말씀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성경을 하나의 신화책으로 전락시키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예수님의 그 부활을 믿고 그것이 진짜 있었던 일이며 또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어떻게 선포하고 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살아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을 체험하고 또 경험하며 그것을 선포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마지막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예수님의 살아계심, 예수님의 그 은혜를 아마 다 경험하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저 역시 예수님의 그 살아계심과 그 역사하심을 경험했습니다. 만약 그 경험이 없었다면 아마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주님, 분명 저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알고 경험했기에 지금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더 알아가려고 노력하고 있고, 제가 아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전하려고 계속해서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지금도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이 놀라운 복음을 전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고 또 어떻게 해야 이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를 또 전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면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또 그것을 행하면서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때때로 세상의 유혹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쓰러져 방황할 때도 있긴 하지만 예수님의 그 부활을 알고 이 말씀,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나를 올가매던 세상의 것을 떨치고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하나하나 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 놀라운 사실, 그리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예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놀라운 복음을 알고 있는 자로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한 자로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시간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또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일들을 하나하나 이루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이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또 기도로 열어갈 수 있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죽음 가운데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명령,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성경을 통해서 읽고 또 그것을 경험하고 그것, 그 명령을 듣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부활을 아는 자들로서 지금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들, 그 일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세상의 일로 묶여져 있는 나의 그 모든 것들을 떨쳐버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 그 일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